비타민 사과쌤입니다. 이 스마트폰 링 저는 정말 많이 썼어요. 왜 끼냐고요? 핸드폰 영상을 이렇게 세워서 봐야 할 때 이걸 안 쓰고서 누르는 것보다 이거를 손에다 끼고 누르게 되면은 원하는 곳 터치가 전부 다 가능해지죠. 갑자기 우산을 쓰고 커피를 들고 갈 때 폰까지 들고 가야 되면은, 근데 주머니가 없다면은 이거를 잠시 뒤로, 손에 짐이 가득 차도 핸드폰을 들고 있을 수 있고요. 요것도 써봤어요. 요거는 손가락이 하나면 되는데 이거는 두 손가락이 들어가죠. 좀 더 자유로운 느낌, 조금 더 고정된 느낌. 얘는 제가 네 개 정도 썼는데 얘는 훨씬 튼튼하더라고요. 한 번도 안 떨어졌어요. 대신 이건 좀 세게 누르면 얘가 빠지더라고요. 이 두 제품의 큰 문제, 무선 충전도 있겠지만 제가 무선 충전을 안 써서요. 제가 일일 일 영상 하루사과 하면서 집 밖으로 나가면은 무조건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는데요. 요게 걸려서 잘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저는 갤럭시를 쓰니까 빅스비 버튼도 있고 해가지고 원래 최근엔 이 케이스를 썼었는데요. 케이스를 벗기고 끼우려니까 좀 불안하고, 케이스를 끼우고 끼우기엔 또 그것도 떨어지고, 빅스비 버튼 설정으로 없앨 수 있다지만 저는 빅스비를 자주 썼어요. Hi 빅스비, 십 분 뒤에 깨워줘. 아무튼 그렇게 여기에 끼워서 쓰다가 결국, 결국 폰이 깨졌죠. 그래서 노트 나인 새로 사고 나서는 링을 한번 안 써봤는데요. 이게 있다 없으니까 폰도 더 커지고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해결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 찾아봤는데요. 요런 제품을 찾았습니다. 아이링 링크 뒷면이고요. 자, 뜯어볼게요. 아, 이래서 냄새를 맡나? 음, 이래서 냄새를 맡는군요. 얘가 요렇게 돼 있어요. 이걸 꼈다 뺐다 할 수 있게. 뭐 하나가 더 붙어 있네요. 이걸 떼고서 이제 제대로 붙여야겠죠. 접착면을 한번 좀 깔끔하게 제 손으로 닦고요. 자, 한번 붙여볼게요. 아, 그리고 이거 붙일 때 팁! 손가락을 끼고서 이거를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엄지손가락이 자연스럽게 여기 밑에 누를 수가 있는 위치에 요거를 붙여야 돼요. 이게 너무 높이 올라가 있잖아요. 그래서 엄지손가락 밑에가 잘 안 눌린다 그러면서 이게 불편해져요. 약간 정 가운데보다는 조금 밑에겠죠? 거기에 붙여야 얘가 편하게 쓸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정도 하면 이렇게 이렇게. 이걸 붙이기 전에 꼭 확인하세요. 이게 붙었다고 생각을 해놓고 그 위치에서 내가 손가락을 끼고 모든 화면이 클릭이 잘 되는가를 먼저 확인을 하고 나서 그 위치에다가 붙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요 정도 붙일 거예요. 자, 요런 거 할 때 참 설렙니다. 요 빨간 딱지를 한 번에 잘 붙여야죠.
잘 붙어라. 안돼! 삐뜬 것 같은데? 아닌가? 삐... 잘 붙었나요? 아무튼 한번 붙였으니까 그냥 붙여버립시다. 어, 좋아요. 마음에 들어요. 이제 한 손으로도 자유롭게 할 수 있겠네요. 한번 이제 요거를 끼워 볼 건데요. 원래대로 이게 링이 있는 상태에서 끼우려면은 이게 잘 안 들어가고 끼웠을 때 여기 빅스비 버튼도 닿게 되겠죠. 이걸 최대한 이쪽으로 끌어서 한다고 해도. 근데 이제 요거를 빼고 위쪽인가 아래쪽인가? 아래쪽인 것 같아요. 우, 빼고 이것만 달린 상태에서 이제 끼게 되면 <laughs> 이렇게 끼울 수가 있게 되네요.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달아서 영상 촬영을 편안하게 떨어질 걱정 없이 해도 되겠죠. 뾰로롱. 좋네요. 오, 좋아요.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아요. 이제 핸드폰이 깨질 염려 없이 열심히 촬영을 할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아이링 링크 소개해드렸고요. 이게 이렇게 잘 될 줄 몰랐는데 사실 하나 요거를 더 샀는데 요거는 제가 뜯을 필요가 없을 것 같네요. 근데 이미 뜯었는데 어떡하지? 자, 아무튼 스마트폰 촬영까지 잘 도울 수 있는 스마트링 아이링 링크 여기까지 소개해드리고요. 내일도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그 무언가를 가지고 또 오겠습니다. 하루의 비타민 사과쌤 여기까지입니다. 내일도 봐요.